박소영님, 예전에도 들었지만 지금 아 그렇구나 하는 부분들 많이 있습니다. 너무 좋은데 에너지가 딸리는 것인지 어느 강의에 에너지가 딸리면 십 분 육바라밀 하다가 오십 분 누워있다는 예가 저인 것 같습니다. 매일 직곡님 멘토님 수행을 함께하면 이런 부분이 많이 좋아지겠죠? 계속 제가 맨, 그 어떤 그 강한 그 기운이라든가 염체를 뿌리고 있기 때문에 어, 어떤 수련 그 진행에도 오셔가지고 매일 같이 염체를 바꾸는 거죠. 그러니까 <laughs> 어, 이런 게 해준 사람 있으면은 뭐 좋잖아요. 옴명상 해주고 이렇게 에너지를 돌려보세요. 그러니까 기운 수행이 얼마나 그 옴도 기운을 바꾸는 거잖아요. 탁한 기운 내보내시고 몸에 진동을 줘가지고 바람을 줘가지고 다 날려버리시고 이렇게 어, 새로운 기운이 깃들게 하세요 하는 것도 새로운 염체를 심고 있는 거죠. 그렇게 일 년, 이 년 하면은 어, 근데 성취감은 제가 이것도 성취감이 있는데 진짜 부정적인 사람은 일에서라도 작은 일이라도 해봐야 돼. 이것만으로는 안 되고 제가 봐서는 진짜 나는 뭐든지 안 돼. 진짜 다 실패, 다 실패했어. 이런 분 있잖아요. 그러면은 큰 걸 이루게 하지 말고 작은 거 뭐 하나, 뭐 블로그 관리 하나, 댓글이라도 달아보고 이렇게 누가 어, 좋아요도 누르, 그 누르게 하는 그 에스엔에스 하나라도 해서 성취감을 이루게 만들어야 돼. 그러면 그게 쌓이면은 이제 어, 그 자존감이 좀 이렇게 살고 이렇게 긍정적으로, 에너-, 긍정적으로 에너지가 변합니다. 근데 거기서 또 오, 오만함으로 빠지면 안 돼요. 예, 그 건방님 있잖아요. 그 인스타나 얼마야 막 이런, 그러다 또, 예, 사고 나기도 하고 이렇게 인스타 뽐내다가 이렇게 온갖 사람들 다, 달라붙어서 이렇게 욕하기도 하고 다 자기가 불러들이는 겁니다. 그런 것도. 예. 자존감이 지나쳐서 그냥 자신감만 얻으면 되는데 내가, 어, 삶의 그 긍정적인 에너지와 활기만 얻으면 되는데 뭔가 너무 지나치게 오, 그 오만하고 이렇게 자기를 뽐내다 보니까 또 금세 또 안 좋은 기운들이 달라붙는 거죠. 자기부터 이미 기운이, 어, 타락했고. 예. 그러니까 그 다음은 육바라밀 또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힘들어요. 이렇게 한생 살아간다는 것은 왜 내가 잘못했지? 뭐 나 잘 나가잖아. 예, 뽐내면 안 돼. 근데 벌써 막 그 하이, 하이에나들이 달라붙고 벌써 그런 기운들이 본인부터가 옛날 그 개구리 올챙이 생각 못 한다고 거만해지면서 사람이 자빠지는 거예요. 예. 이렇게 위기가 많습니다. 공자님이 중용은 성자라야 가능하다. <laughs> 어, 이렇게 길을 걸어가는데 이미지를 따지면서 이렇게 안 자빠지게 걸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, 힘든가를 말씀하신 게 중용은 불가능이야. 예. 칼날 이를 밟고 설 수 있어도 객기로, 그러잖아요. 객기로 뭐, 뭐 무속인이 막 그렇게 신들려가지고 칼날 이도 밟고 설 수 있어요. 예. 그렇지만 중용은 불가능이야. 예, 예. 중용은 성자라야 가능하다. 예. 그러니까 습관, 일반인은 이 습관 하나 바꾸는 것도 이제 시작입니다. 이제 시작이고 <laughs> 긍정적인 염체를 불러일으키기, 삶에서 성취감 느끼기, 작은 일에도 만족하기, 블로그 하나라도 뭐 이렇게, 예. 예전에 홈페이지, 예전에 만들 시절에는 홈페이지 하나라도 제가 꾸며보고 이렇게 어떤 그, 그 알고리즘을 알아가기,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단계적으로 수를 놔야 이게 만들어지고 구동이 되는구나 이런 거 알아가기 하는 것처럼 지금 같으면 이제 블로그 이제 에스엔에스 이제 해서 이제 예. 아니면 유튜브 하나 영상을 찍어서 자기가 자신 있게 올려보기, 이렇게 자기를 피알해보기, 뭐 이런 거부터 다. 그래서 글 달리면은 거기에 이제 다 그런 분들 많아요. 뭐 지금 잘 나간 유튜버들도 초창기에 이렇게 누가 내 거 봐줄 거 하고 막 이렇게 나 이거 얼마나 다 직장 잘리거나 뭐 되는 일도 없어가지고 그 뭡니까 또 약간, 약간 찐따였고, 예, 왕따였는데 그래 자신감 얻어서 지금 잘 나가신 분 많잖아요. 예. 그런 것도 다 성, 성취감이에요, 성취감. 참나의 어떤 그걸, 그건 아니고 영적인 그런 부분은 아니고 그런 부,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나하나 해가지고 성취감을 느껴가야 돼요. 그러면 변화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어느새 이제 기운 바뀌고 이렇게 자신감이 생겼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영적인 길도 걸어보는 거죠. 근데 주눅 들어 있고 한데 단학을 시킨들 좀 하다가 말고 하다 말고 금세 부정적으로 변하고 나는 그렇지 내가 내가 하면 그렇지 뭐 뭐 잘 되는 이렇게 오, 오래 한 적도 없고, 예. 그러니까 그럴 때는 꼭 그 수행만 하실 게 아니라 우선은 그 일반인이라도 일반적인 살아가는 그 긍정 에너지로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작은 일의 성취감을 매일 꾸준히 뭘 한다든가 꾸준히, 어. 뭐 학원 하나, 하나라도 끊어서 뭐 요리 학원이라도 하더라도 가서 배우면서 뭐 하나라도 요리라도 완성해보기, 나, 남한테 음식 뭐, 어, 그 맛있다는 소리 칭찬 들어보기, 뭐 이런 거라도 하시면서 긍정 에너지를 일으켜야 돼요. 그 이후에 일반인이 됐을 때 이제 그 다음 수행도 있는 거죠. 수행을 아직 하지 말란 건 아닌데 성취감이 너무 자존감이 떨어져 있으면요, 약간은 좀 다른 방식으로 일상에서 성취감으로도 그걸 좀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영적으로 해, 해 나가야지, 그게 그 좀 자조적인 그, 그 부정적인 그런 에너지가 수행에도 다 여파를 미칩니다. 그래서 좀 하다 말고 하다 말고 내가 그렇지 뭐 얼마나 하겠어 뭐 이렇게 안 되게 저도 꾸준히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일상에서도 또 에고가 노력해야 할 부분도 있어요. 이렇게 너무 내가 좀 이렇게 주눅 들어 있다 하면은, 예, 그렇게는 그 영적으로도 큰 성, 그 성취감을 이루기 힘듭니다. 아까 철옹스님, 뭐 대행스님 봐보세요. 뭐 아버지가 학대하고 막 이렇게, 근데 철옹스님은 서울대 나오신 분이라 <laughs> 학대 이런 건 아니고 <laughs> 원래 좀 자존감이 센 양반이, 예. 그 기운이나 이런 게 좀 남다르잖아요. 그 목소리 톤 들으시면은 되게 그 목소리도 약간 쇳소리 나시면서 이렇게 기운이 좀 남다르세요. 서울대 철학관가 나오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. 대행스님은 아버지한테 이렇게 좀 학대당하듯이 이렇게 맨날 술 사와 옛날에 뭐 그 남녀 차별이 있을 때 딸에 대해서 되게 좀 그렇잖아요. 이렇게, 예. 아들보다 훨씬 더 이렇게 또 이렇게, 예, 낮게 대하는 그런 식의 어떤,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주인공하고 어릴 때 그 울림이 있었나 봐요. 참나를 체험했는지 그 주인공 참나하고 이렇게 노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죠. 아버, 아빠라고 부르면서 그때 아빠라고 부르면서, 예, 그 현상계 아빠는 되게 <laughs> 못된 아빠고 학대하는 아빠고 그, 그 내 안에 주인공 자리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소통을 해요. 그때부터 이렇게 대화하듯이 소통하고 이렇게. 예.